안전! 대관령 의용소방대 대장 이명순입니다. 나는요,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문화유산 중에 대관령에 남아있는 것을 소개하려고 오늘 나왔어요. 피디님 그만 찍고 빨리 타요. 예.
대장님, 이 차는 출동해야 되는 차예요.
아 진짜요?
예.
아유 참.
아, 육백.
피디님, 아유 내 댁이 여기뿐이 안 되네요. 우리 걸어갈래요? 뭐해요? 빨리 와요. 어? 내가 일 등이다. 여기 가요. 동계올림픽 개식 폐식이 열렸던, 뭐라 그래야 돼요?
네.
아주 감동적이었던 장소였습니다.
근데 여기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?
다시 일로 와봐요.
아, 다시. <laughs>
이렇게 평창 동계올림픽 기념관으로 바뀌었.
그럼 이 안에 뭐가 있어요?
나도 몰라요. <laughs> 같이 가보들래요?
이용은 어떻게 하는 거죠?
해설사님만 따라다니면 안녕하세요.
성화도 구상 신상이 있다며요.
구상은 흔적이 있어요. 쓴 흔적이요.
어, 그러네요.
예. 신상은 아직 아무 흔적이 없죠?
신상은?
네. 대관령 올림픽 기념관에 오셔야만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.
아. 이거 우리 집 애 갖다 주면 좋을 것 같은데.
이거요?
<laughs>
<laughs> 올림픽이 세 번의 도전이 있었잖아요.
네네네.
아이오씨에 우리는 동계올림픽을 이렇게 할 것이라는 전 종목을 다 담아서 아이오씨에 가져가서 이거를 보여드렸답니다.
스키점프.
여기 있습니다. 다 비어 있어요.
아이스하키. 어. 대장님은 여기 안 계세요?
저는 없네요.
<laughs> 어, 어디요, 어디요?
찾았어요. 여기 있네요. 제가.
이게 대장님이에요? 은행 이체.
개인정보 동의 한 사람만 된대잖아요.
그러면 이거는 은행 이체 되는 겁니까?
이거를 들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고 갈까요?
<laughs> 그러네.
안 돼요. 이게 안 돼요.
<laughs> 미라 아니에요, 미라? 이집트의 공주 미라.
미라에? 코스대로 막 움직여요. 어! 어!
<laughs>
영미! 영미! 영미!
몇 발 맞았다고요?
네 발 맞춘 거.
네 발? 와, 일 등 아니에요, 일 등? 군대 갔다 와서 의용소방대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닙니다.
그 군대 안 가도 의용소방대 됩니까?
근데 안 가도 의용소방대는 됩니다.
스타트. 아니, 글로 가면 때려박잖아. <laughs> 절벽으로 올라갔죠. <laughs> 대장님, 하늘로 날고 있잖아. 욕심이 많아 메달 지금 두 개 건 거야, 그죠?
그러니까, 예.
어디 갔다 왔어요?
올림픽 기념관에 갔다 왔잖아요.
어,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저 성화봉송 들고 가려고.
네?
성화봉송 들고. 잠깐만요. 나 아직 안 깼어요.
어디 갔다 왔어요?
여기서 하루 종일 이거 들고 있었어요.
그럼 어떡하나, 여기서 하기로 했으니 여기 왔진 않아.
아, 그랬구나. 나 혼자 다 찍었나 그럼?
<laughs> 이천십팔 년도 동계올림픽 메달 수여하는 메달 프라자예요. 이게 국기는 동계올림픽 때 참가했던 국가의 국기를 여기 개항해 놓은 것이에요.
계속 뛰실 거예요?
이제 그만해야지.
<laughs>
이 주-, 주위에 거리천이 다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시고 기분 좋게 소주 한잔하고 가시면 제일 좋습니다.
이천십팔 동계올림픽 문화유산은 어디로 보러 온다?
대관령으로 의용소방대 화이팅!
대관령으로 화이팅!
감사합니다. 다시 달려. <laughs> 저기 달려 달려.
야, 또 달려야 돼. <laughs>
<laughs> 가겠습니다.